저장 파일이 없어서 끊겼어요.
얘가 지금 학생 요금이라 가지고요.
네. 자, 계속 진행합니다. 잘못하면 <laughs> 삼 편까지 갈 수도 있겠다. <laughs>
음.
오. 음.
야채가 지금 떨어지나 말게.
너한테 야채 다 갔다. 맛있네요. 치킨이 맛있네요.
어, 음, 내가 도톰한 게.
음. 시잘데기 없는 <laughs> 감상편.
내가 얼굴 더 작아요. <laughs> 딱 두 개야.
음. 오씨, 오씨. 욕은 자제하겠습니다. 호로록, 호로록.
알았어.
<laughs> 온갖 짓거리를 다 하네요.
잠시만요.
음. 네.
죄송합니다.
<laughs> 자가는 빠르게. 음. 음.
야채가 한꺼번에 다 빠져나가서 없어요, 이제.
아, 이거 뭐야? <laughs> 지금 제 책상은 난장판이 됐습니다.
다 하고 제가 치울게요. 같이.
음, 그래야 돼요. 뭐 그렇게 난장판 아니지만 좀 더럽습니다.
뭐, 니, 이거 없을 때랑 거의 비슷한데?
뭐?
<laughs> 비슷해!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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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비슷합니다! 비슷해요!
첫 먹방인데 이렇게 시끄럽다니. <laughs> 첫 먹방이에요.
제 친구도 먹방 찍었는데 진짜 잘 찍어요.
뭐라고? 누구누구?
우준영.
아, <laughs> 아,
유튜브에 우준영, 우준영 치고 내려가면 미름푸른이라고 있습니다. 거기 들어가시면 먹방 진짜 많아요.
먹방 있어요.
걔 남잔데 미니어처도 잘 만들고요.
아, 레, 레진도 있어요. 제, 저는 없는데. 음.
저도 외지는 없습니다.
음.
<laughs> 얘 뭐야?
나 맨날 입에 가득 차면 이렇게 먹는다.
나 진짜 무서워.
응, 무섭게 치시네.
햇빛이 내가 가리고 있나 봐, 이렇게. 근데 레벨로 발잖아.
음,
여기 불 있어서 그래.
음. 뒤에 찍힌다. 뒤에 너 이러고 있는 거.
응, 알아, 여기. <laughs> 너 팔도 지켜. <laughs>
아, 이거 갈아 먹고 싶다. 근데 내가 가는 법을 몰라.
아,
근데 요구르트가 없어.
음, 그래.
됐고, 딸기 먹겠습니다. 아, 저녁 먹으려면 한참 남았습니다. 우리 십 분 넘게 찍고 있어. 아까랑 합해서.
배불러 죽겠어.
난 안 배불러.
아니, 배부르다. 못 먹고 죽겠어.
어. 지금 햄버거 반조각 하고 닭다리 꽉 찬 거에서 이 정도 먹고 다음 딸기 먹을 거예요.
이 정도? 뭐 다 먹을 거야.
응, 먹고 말겠어. 아이씨! 아, 오, 전화가 왔는데 모르는 사람이에요.
끊었어요.